랭아, 목 빠지겠는데? 뭐가 그렇게 재밌었어? 랭이 재밌었어? 뭐 재밌는데? 뭐 하는데? 랭. 응? 아무것도 없는데, 랭아. 아무것도 없잖아, 랭아.
기모랭 그 안에 왜 숨어 있는 거임?
김호랭, 너 거기서 다니고 있었어? 내려오지도 못하고? 너 어떻게 거기서 다녀? 야, 도망가면 어떡해. 내려올 수 있어? 호랭아, 거기 있을 거야? 김호랭, 엄마가 내려줘? <laughs> 미치겠다. 호랭이 엄마가 내려줘? 내려올래? 너 못 내려왔지 거기서? 어? 미치겠다 진짜. 호랭아. 호랭아, 내려와. 응? 아니, 아니, 내려와. <laughs> 김호랭, 김호랭.
호랭아, 너 내려오고 싶지? 내려오고 싶어? 미치겠네, 진짜. 김호랭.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어? 김호랭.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너. 어? 호랭아. 어? 호랭아. 엄마 미치겠다, 너 때문에. 김호랭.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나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아! 일로 와. 안 돼. 일로 와, 너. 빨리 와! 호랭아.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김호랭, 버티지 마. 김호랭. 엄마 속상하다. 아, 호랭아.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버티지 마. 일로 와, 너. 안 되겠다. 일로 와. 호랭아. 랭아. 오늘 신나? 사고치고 신나? 어? 호랭. 일로 와. 엄마 잘 거야? 엄마 잘.
너 엄마가 방금 봤어. 너 저기 들어가는 거 엄마가 봤는데. 네. 내가 그 다음 주에 응. 응. 네.
어이! 에이, 맛있게 생겼어요.
아니, 비닐이 랩이 씌워져 있어.
안 먹히는 거 아니야? 비닐?
아니야. 근데 이게 랩이 아예 껴서 안 빠지는 건 좀 그렇지 않나? 개심각한 퀄리티. 시술하시나 보다.
아이 참 그냥 쓰면 안 되나?
안 돼? 자냐? 김호랭 자냐? 안 자네. 갑자기 눈 빨똥말똥.
누구? 영수?
응, 다섯 시간 전 선택이잖아.
킹받아. 저번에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데려가 줄까? 잠 오지?